네, 안녕하세요. 미노자입니다. 오늘은 내일 점심 도시락으로 닭도리탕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는 굴소스, 진간장, 미림, 고추장, 후추, 고춧가루, 다진 마늘, 설탕입니다. 그리고 메인 메뉴인 이거 닭도 필요합니다. 먼저 닭을 냄비에 물을 넣고 삶아주세요. 네, 이렇게 물에 닭을 넣어줬습니다. 이제 팔팔 끓여주세요. 끓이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는 여기다가 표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잘 섞어주세요. 네, 이게 닭을 끓이는 동안 일단은 소스를 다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감자랑 양파를 깎아주세요. 저희는 감자를 좋아해서 감자 많이 하겠습니다. 네, 감자랑 양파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잘 끓었는데요. 안에 보니까 잘 익은 것 같아서 안에 닭을 한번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닭을 손질해줬습니다. 이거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다 넣어줬습니다. 이제 여기에 고기가 물에 잠길 만큼만 물을 넣어주세요. 네, 이 소스를 여기 넣어주세요. 네, 여기에 감자랑 양파를 다 넣어주세요. 여기에 파도 넣어주세요. 네, 매콤하게 먹으려면 청양고추도 하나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재료를 다 넣어줬습니다. 이제 뚜껑 닫고 한번 끓여주세요. 네, 때깔이 좀 괜찮게 나왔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때깔 나와도 계속 잘 졸여주세요. 한 이십 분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삼십 분 정도 끓여줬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때깔도 맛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조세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기, 고기 하나랑 감자 하나랑 국물 퍼줬습니다. 조세 먹어보세요.
네.
네, 맛이 어떻죠?
맛있어요?
식당에 파는 것 같나요?
네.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닭을 사서, 닭을 <laughs> 사서 감자도 많이 넣어서 한번 닭도리탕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